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
자, 이제 우리가 하다 하다가 이제 술집에서 다 하고.
애초의 컨셉은 공연을 다 같이 보고 끝나자마자 술집 와서 이야기를 하는 걸 컨셉으로 했었죠. 근데 그걸 실현을 못했던 거지.
근데 뒤늦게 이제 하는 거예요?
한번 해보는 거죠.
맞아, 저한테 처음에 제의했을 때도 그게 되게 매력적이었거든요. 왜냐하면 이게 뭔가 공연을 본 이야기를 맛집에서 하는 거잖아요. 공연장 주변에 맛집이 많잖아요, 나름. 그 어디나. 그래서 약간 아, 얘네들이 맛있는 걸 사주겠구나 라고 했는데 맨날 회의는 투썸 이런 데서 나고.
뭐 감동정산 회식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.
이거는 회식이라기보다는
그러니까 우리끼리 먹고 있는데 <laughs> 이런 식으로 퉁치나?
아니, 촬영 끝나면 뭐 다 같이 합류하시겠죠.
아, 네.
대한의 황제를 폭력으로 폐위시킨 죄, 조선의 토지와 광산과 산림을 빼앗은 죄.
잊을 수가 없습니다.
고달픈 청춘이여 사랑하는 조국을 위해.
창작 뮤지컬 중에서도 이렇게 그 2009년도에 그 블록버스터급이었고, 그리고 이제 영상을 사용한다거나 무대 메커니즘이 굉장히 좀 뛰어났고 뭐 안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때 창작 뮤지컬 치고는 굉장히 높은 수준이었어요.
세련됐었지.
그래서 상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잘 되진 않았어요, 중간에는. 그러니까 초연에 조금 반응이 좋았어요. 그러다가 약간 주춤했었는데 2017년도인가? 그때 완전히 빵 터진 거죠. 그 어떤 애국심에 불타오르는 그 촛불 정국과 영웅이 너무 잘 맞은 거예요. 그것도 세종문화회관에서 했었거든요.
거기 딱 거기네, 광화문.
아, 그러네요.
그냥 막 촛불 들다가 딱 가는 거죠. 그때 뭐 나라에 대한 어떤 지금 위기 상황이었고 촛불을 든 사람 하나하나가 안중근 의사처럼 마음이 그 맞아서 그 작품을 보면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죠.
이 영웅 같은 작품은 누구랑 같이 보자고 얘기하기가 좀 쉽지 않은 작품. 왜냐하면 이게 뭐 로맨틱 코미디도 아니지, 위키드나 라이온킹 같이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은 사람이 좋아할 만한, 보고 나면 몰라도 보기 전에, 그러니까 이렇게 누구랑 공연을 볼 때 흔쾌히 딱 떠오르는 작품은 저는 아니었어요.
영웅 같은 경우는 결국은 뭐 이 인물의 그 안중근 의사라는 인물을 새롭게 소개한다거나 어떤 인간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서 새로운 작품으로서 어떤 이 사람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준다거나 그런 의도가 있었던 작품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런 건 아니지만 그 안중근 의사가 해왔던 일을 통해서 애국심이 뭐 이렇게 뜨겁게 타오르면서 나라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럴 수 있게 충분히 만들어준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
영웅하면 넘버들 진짜 멋있는 거 많잖아요.
네.
단주동맹이랑 그 다음에 장부가, 그리고 영웅, 영웅, 영웅의 영웅.
영웅이 뭐지?
그냥 영웅. 그 OST 이름이 영웅이에요.
하늘이시여 도와주소서.
어쨌든 딱 꽂히는 노래 한 곡은 있다. 여러 곡들이 있지만 한 곡, 울컥하게 된 한 곡.
그러니까요. 딱 영웅 노래가 좋아.
두 번째는 장면.
아, 연출이나 뭐 이런 거.
무대 시각적인 부분은 너무 세련되게 잘 만들었다. 이 두 개였어요.
막 기차 들어오잖아요. 깜짝 놀랐어요. 기차 들어오는 게.
기타 오다가 꼬매 이렇게 딱 바퀴 보이더니 갑자기 아니 보여. 이럴 때 사람들 오 <laughs>
아, 난리 나죠. 그리고 안무가 진짜 유명한 장면 중에 그거 있잖아요. 추격신?
난간 같은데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좀 약하긴 한데 어쨌든 그런 느낌을 줘서 이게 스피디하게 추격진의 긴박감을 주려고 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야마카시라는 그 되게 익스트림 스포츠 영화에서도 많이 쓰잖아요. 막 이렇게 막 도망치고. 예. 또 이게 그 영상이 막 흐르면서 스피드하게 공간 변화를 주잖아요. 무대라는 데가 항상 이렇게 한정되어 있는데 이걸 가로로도 보여주고 세로로도 보여주고 막 이러니까. 근데 그 쓰이는 영상이 그 블라디보스톡 현지 가가지고 그 건물들 찍어왔던 거를 그 배경으로 사용했던 거예요. 애초부터 의도했던 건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처음에는 안중근 의사의 그 발자취를 따라서 다들 여러 번 갔었고 그때 이제 블라디보스톡 갔을 때 그 찍어온 것이 있었고 그걸 가지고 이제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.
저는 그 간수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면 어땠을까 싶거든요. 그냥 항상일 뿐인데 안중근의 의사의 목적은 이토 히로부미 따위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. 그거는 하나의 과정이지. 그가 궁극적으로 하려고 했던 것은 아시아의 평화라는 것, 그 큰 그게 있었잖아요. 목적이. 그러면 그 동양 평화라든 그 진짜 그 이념? 그걸 좀 더 우리한테 좀 전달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.
요번에 뭐 이 영웅이 비판받았던 것들 중에 하나가 이토 히로부미를 되게 영웅시했다는 거예요. 그렇게 그게 비판받아야 될 지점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게, 왜냐하면 영웅이라는 뮤지컬을 만들 때 각각의 군인으로서 각자의 위치에서 이토 히로부미 역시도 그냥 그의 직분을 다했고 누가 선이고 누가 악이 아니라 그냥 서로 다른 입장에서 최선을 다했던 걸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.
말로는 다 맞는데 가장 큰 잘못이 있어요. 그 작품은 그러면. 왜냐하면 그 작품을 만들었던 사람들이 작품의 하이라이트로 만들어 힘을 끌어가는 장면은 결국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하는 장면이에요. 저격하는 장면이 가장 절정의 클라이막스라고 생각하잖아요. 그러면 그 장면이 그렇게 나오면 안 돼요. 말씀하신 것처럼 둘 다 각국의 영웅이었어. 그래서 이 영웅 둘이 충돌하는 거야. 이렇게 그릴 거면
아니 근데 이거는 세계관이고 이게 이 드라마적인 메인은 아니죠.
아니 같은 말이에요. 결과 잘 생각해봐요. 이 작가가 이 드라마를 구성할 때 자기가 제목이 그래서 안중근이 아니야. 영웅이야. 바꿔 얘기하면 저 안에 영웅은 그 이름 없이 죽어간 사람일 수도 있고 왕서방일 수도 있고 누굴 수도 있어요. 안중근이 아니기 때문에 영웅을 보고 포스터에 안중근이 있어서 안중근이라 생각하는 것은 착각일 수도 있는 거예요. 영웅은 딴 사람일 수도 있는 거야. 그 작품을 보다 보면. 그 간수가 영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이토 히로부미 영웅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. 근데 그게 이 작품이 소개되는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아직 역사적으로 해석이 다 안 끝난 상황에서 과연 그게 그렇게 수용될 것인가라는 문제.
그러니까 사실 영웅물은 사실 저는 그렇다고 봐요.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아니라 저 사람이니까 저런 거야. 그리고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아니까 이 사람이 해내는 걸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존경하거나 막 이렇게 우러러보는 이런 감정이 생기고 그게 영웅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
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에요. 안중근 의사가 주변에 뭐 여러 명이 죽잖아요. 그 링링도 죽고 결국. 근데 그때 슬퍼하지.
그때 울부짖어. 울부짖어. 노래를 그때 그게 약간 그때 노래가 나와.
노래로
아 근데
나라가 나 우리를 위해서 뭘 해줬다. 우리가 이렇게 죽어야 합니까?
아니 그런 얘기 말고, 아니 그러니까 그런 노래 말고 그때 정말 인간적으로 링링한테 미안해하고 막 그렇게 슬퍼하고 인간적으로 지금 내가 니네 가족 다 나 때문에 죽는구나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쏟아부어야 더 이렇게 이 링링과 이 사람도 영웅이구나.
딱 노래 부르지.
이 전면에 드러난 한 명의 영웅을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밑에 받치고 있구나. 뭐 이런 걸 느껴질 것 같은데 거기서도 피신하시고 오빠 때도 피신하고 이때도 뭐냐
아니 근데 그게 있어. 있긴 해요. 다들 피신할 때 왕에이를 끝까지 이렇게 딱 하는 게 이게 안중근이고, 그 링링 죽었을 때도 끝까지 안고 있는 게 또 그게 있어요.
그거는 그러니까 알겠어요. 그렇게 설명하면 알겠어.
그게 있어.
하지만 설명하기 전에 그때 노래 한 곡 하든지 뭔가 이렇게 해서 사람들과 좀 안중근의 인간적인 모습, 저는 그게 보고 싶었다는 거죠. 그냥 이 사람이 그냥 보통 사람으로서의 모습.
좀 더 갔어야 된다.
좀 그러니까 한두 장면이라도 상징적인 게 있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거죠.
마지막에 장부가 있을 때도 저도 되게 울컥하더라고요. 옛날에 어릴 때 봤었긴 했는데 어머니가 나오는 씬에서 그냥 이 장부가를 딱 이제 부르는데 저는 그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마지막에 갑자기 이제 딱 할 말 없습니까 하다가 약간 연약한 모습을 보이거든요.
올라갈
약간 그 입체성을 의도한지 몰라도. 근데 거기서 이제 갑자기 MR이 딱 나오면서 MR인가?
MR? 뭐야?
아, 연주가 그죠?
연주?
음악이 확 나오면서 이제 장부가 시작되는, 아, 라이브예요?
라이브예요. <laughs>
그 노래만 딱 생각나더라 마지막에.
근데 저거는 딱 그거야. 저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야.
아, 설정처럼
설정이라는 느낌이 들었는데
역사에 대해서 이 20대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깨어있는 것 같아요.
문자 안 남기거든요. 안중근은 너무 잘 막 문자 남기고 감동에 막 문자 남기고.
지금 공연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 방송 보시면 돼요.